자, 여러분 이번에 이제 그 시험 보느라고 고생이 많았습니다. 이번에 뭐 제도 변화가 많아가지고 그 출제 경향이 많이 바뀔, 바뀌지 않을까 이제 이런 걱정을 좀 했어요. 일단은 뭐 우리 수사권 독립도 됐지요. 또 이제 보안 수사권이 확보가 되고 뭐 자치경찰 제도도 시행이 되고, 그래서 충격적인 변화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 어, 오히려 뭐 그렇지는 않고, 어, 이전 경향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또, 어, 출제 비율 면에서는, 어, 내년에 이제 개정되는 시험제도하고 동일하게 각론이 일곱 문제, 또 이제 뭐 총론이 전체적으로 보면 한 열세 문제인데 그 중에서 이제 법학 관련 문제가 이제 아홉 문제 정도가 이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뭐 경찰 한국사 한 문제, 또 범죄학도 한 문제 가지고, 예, 골고루, 어, 출제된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고, 또 에, 출제위원 분들이 아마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합류를 하다 보니까 문제가 이제 좋은 문제가 꽤 많아요. 뭐 이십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아주 훌륭합니다. 너무 문제를 잘 만들어서 정말 뭐 우리 출제위원 교수님들에게 아, 수고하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그런 문제가, 에, 출제되고, 앞으로도 아마 이런 문제가 좀 실무적인 문제죠. 이론을 이제 실무에 응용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좀, 에, 확대되기를 이제 기대해 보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오늘 문제를 뭐 평가해 보자면 아주, 어, 이성적이고 좀 잘 출제했다. 고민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과목 특성에 맞게, 예, 저는 출제했다 이렇게, 예, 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가장 궁금한 내용이 뭐냐면, 경찰행정법이 너 누구냐 도대체, 경찰행정법 너 뭐 도대체 앞으로, 에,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내년부터 출제된다고 하는데 정체가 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에, 굉장히 궁금했을 겁니다. 뭐 어떤 곳에서는 아예 경찰행정법이라는 과목을 따로 소개를 한다든지 이런 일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내용들은 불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존 행정법 내용 중에서 에, 경찰학과 관련된 그 행정법 이론들이 경찰학 속에 이제 풍성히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이제 좀 쉽게 출제될 때 서울이 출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내용들을 기본서에 이제 풍성하게, 에, 반영을 해서 이제 기본서를 운영하고 있고, 또 뭐 이제 올해 조금 더 보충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좀 더 보충할 계획인데 그 범위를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뭐 당연한 얘기죠. 에, 일반 행정기관에서 필요한 뭐 행정법 이론을 경찰학에서 출제한다라는 거는 불필요하고 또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홉 문제 정도 이제 출제가 됐는데, 뭐 이십 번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보면 경찰행정법하고 각론의 교통 문제하고 이래 아니면 형소법적인 내용을 종합적으로 믹스를 해서 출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총론에서 뭐 조직법, 그 다음에 경공법, 작용법 전체적으로 이제 경찰행정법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그 외에는 뭐, 에, 행정행위라든지 뭐 여러 가지 처분 관련된 내용은 제가, 어, 앞으로 수업에서 보충해서 이제 진행이 될 건데, 결국은 오늘 결론은 뭐냐면 경찰행정법은 우리가 기존 경찰학에서 다려, 어, 다루, 다루어 왔던 그런 경찰 업무 관련 내용들이 주된 것이다. 그래서 별로 크게 에, 걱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실무적인 관점에서 이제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이제 경찰학을 어떻게 공부할 거냐. 솔직히 뭐 여러분들 경찰학 공부하기 싫어. 뭐 정말 어, 그저 끝까지 미뤄뒀다가 개정도 많이 되고 짜증나니까 끝까지 미뤄뒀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어떻게 또 하려고 하다가 보면 오십 점 넘기기도 힘들고 이런 어, 성향이었는데, 앞으로는 그렇게 해서는 정말 힘들어요. 경찰 시험 어, 들어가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비중이 형법, 형사, 소송법을 합한 거하고 동일한 어, 비중이기 때문에 거의 뭐 절대적인 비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해 위주로, 그죠? 평소에 꾸준히 에, 이해라는 거는 뭐 어떤 이해냐, 내가 실무 경험이 없어도 좋아요. 뭐 여러분이 배우는 선생님이 실무 경험 없어도 좋습니다. 나름대로 상상을 해서 실제 업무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라는 그런 내용을 자꾸 궁금해하면서 좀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특별히 제 기본서 가지고 이제 공부하는 분들은 제가 해설 강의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에, 적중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에, 기본서 위주로 해가지고 이제 중요한 내용들을 이해 위주로 꾸준히 공부를 하고, 평소에 또 스터디를 통해서 에, 출제 포인트 잘 체크하고, 그러면 무난하게 에, 좋은 점수로 합격할 수 어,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이 했어요. 화이팅 하시고, 오늘은 뭐, 어, 소주 한잔 하세요. 어, 저 술 고프신 분들은 선생님한테 연락해도 내가 한잔 사줄 테니까, 어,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 어, 휴식을 갖고 또 내일은 철저하게 또 분석을 좀 해볼 필요가, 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습니다.